안녕하세요. 채널 EVP입니다. 오늘은 그 심코라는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그 관련된 질문이 하나 들어와서 그 영상을 하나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심코라는 거는 그 NC 프로그램을 검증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인데요. 거기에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CNC 선반, 머시센터 같이 또 공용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럼 오늘 그 질문한 내용이 뭐냐면, 심코를 통해서 그 제품의 가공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지 궁금하다고 저도 질문이 와서 저한테 질문을 하고 싶은 우리 구독자분이 계시다면 제 채널 요 가입 버튼 있죠? 이거 꼭 눌러주세요. 그렇게 저한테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코를 통해서 가공 시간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이 심코라는 소프트웨어예요. 주로 NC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확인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죠. 우선 그 CNC 선반, 저한테 그 질문 들어온 게 CNC 선반이거든요. CNC 선반 프로그램을 하나 샘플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이제 불러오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모의 가공 쪽 넘어가야 되는데, 모의 가공은 여기 보시게 되면 backplot이라고 있어요. Backplot. 이 backplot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이제 backplot 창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왼쪽에 있는 이 NC 프로그램이 현재 오른쪽에 보이는 이 화면으로, 그 그래픽 화면으로 바뀐 거죠. 이걸 이제 시뮬레이션 또는 모의 가공이라고 하는데, 현재 이 프로그램이 제대로 작성되어 있으면 여기 시뮬레이션이 제대로 표현이 돼요. 근데 이 프로그램이 이상이 있으면 여기가 이제 망가져 있겠죠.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좀 문제는 없어 보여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제대로 화면이 안 잡혀 있을 경우에는 이 오른쪽 상단에 ISO turning이라고 있는데 이걸 확인해 주셔야 돼요. 요게 이제 보시게 되면 ISO 밀링이 있고 ISO turning이 있거든요. 근데 현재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G71, 그다음 UR, G71, PQ, UWF가 있는 이 코드를 봐서는 CNC 선반 프로그램이 맞습니다. 그러면 꼭 ISO turning을 선택해야겠죠. ISO turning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이 시뮬레이션 비디오 모드라고 하는데 비디오 모드 활성화가 돼요. 그리고 이 바가 있는데 바는 최대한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왼쪽으로 하면 거꾸로 가요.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그러면 이제 움직이죠. 이 프로그램 따라서. 그래서 현재 외계 황삭 사이클, 그 공구의 이동 경로가 현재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움직임이 확인이 되고요. 그래서 황삭 사이클 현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정삭, 그 다음에 이제 홈, 그 다음에 나사 가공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NC 데이터에 맞게끔 이제 공구 이동 경로가 움직인 거고, 요게 다 됐으면 이제 요거에 대한 이제 가공 시간을 확인하는 건데, 가공 시간 확인은 이 오른쪽 찾기에 보면 여기 게이지 같이 생긴 거 있죠. 공구 경로 통계 자료라고 했는데, 이걸 누르시면 이 공구 현재 전체 가공 시간이 나오고 3분 58초, 그리고 공구별로 공구 교환이라든지 뭐 하여튼 공구 가공 시간, 거기에 대한 시간이 다 체크되어 있어요. 이걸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산할 때 전체 생산 물량의 가공 시간을 확인하고 싶으면 현재 요 시간을 가지고 재료 개수 곱하기 요 시간을 해가지고 따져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가공 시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널 EVP였습니다.